이런 수상을 하게 된 건 정말 개인적인 영광이고요. 기본적으로 저보다도 더 잘 가르치는 분이 많은데 그래도 이런 수상을 하게 됐다는 것은 상당히 저한테는 굉장히 유의미합니다. 그런데 한편으로는 이제 제가 학생들과 이 눈높이를 좀 맞추려고 했고, 그 다음에 이 대중문화론이 이론으로 들어가면 상당히 어렵습니다. 그런데 그 이론들을 어떻게 하면 쉽게 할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많이 습득할 수 있을까. 그래서 여러 가지 장치를 한 것이 학생들이 좋은 평가를 해주고, 그 다음에 학생과 선생들이 특히 이 호흡이 잘 맞았다라고 하는 게 어떤 의미에서 보면 상당히 가슴 뿌듯한 일이고요. 보통 교수가 할 수 있는 일이 연구하고 강의인데, 차츰 요즘 시기에 이제 강의보다는 연구가 훨씬 더 중요하다라고 인식되는데, 사실 학생들은 교수 개개인들이 연구를 얼마나 하는 데 대해서 별로 관심이 없습니다. 사실 자기 수업에 들어와서 얼마나 그 교수가 진지하게 또 자기들을 위해서 사랑하고 그 다음에 애쓰는가, 그게 굉장히 그런 것을 학생들이 많이 느끼기 때문에 제가 모처럼 이런 상을 받아서 그런 부분에 대해서 어느 정도 학생들이 그래도 높은 평가를 해준 게 아닌가, 그런 점에서 뿌듯하고 앞으로도 이런 제 나름대로 어떤 교수로서의 두 가지 중에 하나인 강의 쪽에도 상당히 많이 신경을 쓰려고 애를 쓰고 있습니다. 예, 대중문화론은 제가 이제 성균관대에 오게 된 1997년부터 강의했는데, 대중문화는 우리 신문방송학과에서 가장 필요한 과목입니다. 그래서 주로 내용은 뭐냐면 한국 대중문화의 어떤 현상, 이론적인 어떤 고찰을 포함해서 실제 벌어지는 대중문화 현상에 대해서 학생들이 이론적인 시각을 가지고 실질적으로 벌어지는 대중문화 현상에 대해서 평가하고 그 다음에 미래를 위해서 어떤 방향으로 나아갈 수 있을까, 그런 관점에서 얘기하는데, 주로 이제 한국의 대중문화는 서양의 대중문화로부터 비롯됐기 때문에 한 16세기, 17세기, 그래서 많은 이론들은 서양에서 가지고 온 이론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한국사의 대중문화에 대해서 분석하고 평가해야 되기 때문에 거기에 새롭게 이제 20세기 들어와서 가미된 이론을 좀 첨부해서 고전적인 이론과 그 다음에 새로운 이론을 접목시켜서 한국의 대중문화 현상을 파악할 수 있게 하고 있습니다. 그게 대중문화론이 갖고 있는 과목에서의 어떤 핵심 내용입니다. 예, 97년에 처음 시작했을 때 거의 학생 수가 한 300명이 넘었습니다.
제 입장에서 이제 대중문화라고 하는 것을 좀 학생들에게 확산시키고 또한 대중성을 확보하는 관점에서 시작했는데, 그 당시 학생들은 거의 수동적이었고 대중문화를 즐기는 것과 대중문화를 이론적으로 습득하는 것은 굉장히 많이 차이가 있다고 생각해서 제가 그 다음 학기부터 수를 완전히 줄였습니다. 그래서 300명이 넘는 그 수에서 시작했는데 지금은 한 100명 미만으로 줄이고 있고요. 그 일부 학생이라도 항상 대중문화 현상에 대해서 관심이 있어하고 학점이 아닌 대중문화 현상 자체를 즐기고 알고 싶어하는 학생들을 중점으로 가르치고 있고, 그들 학생들은 굉장히 창의력이 높고 그다음 대중문화 현상에 관련해서 그냥 이론적인 어떤 고찰만 하는 게 아니라 그 중에 일부는 또 대중문화 이쪽 직종에 정말 진출하려고 하고 거기서 상당히 괄목할 만한 성과를 거둔 학생들도 많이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이제 학생들이 대중문화는 굉장히 쉽게 들어옵니다. 근데 이제 이론이라고 하는 것에 접하게 되면 상당히 이게 어렵고 그냥 사회과학적인 어떤 기본적인 지식을 갖고 있어야 된다고 보고 있고, 그렇게 어느 정도 한 학기 정도 지나게 되면 학기 말 정도 되면 학생들은 굉장히 우수하게 되고, 그 우수하다는 점이 이론적으로 상당히 좀 탄탄해지고 주변에서 벌어지는 대중문화 현상에 대해서 상당히 논리적으로 접근합니다. 그래서 제 수업을 듣는 학생들 가운데는 이제 문화평론가가 좀 많이 있고요. 영상학이나 이쪽에 전공을 해서 실제로 현재 현업에서 상당히 많은 활동을 하고 있는 학생들이 많이 있습니다. 학생들이 가장 많이 하는 거는 힘들다는 거죠. 과제물이 많다는 건데, 제가 학생들한테 얘기하는 것은 과제물이 많으면 많을수록 좀 즐겨라. 왜냐하면 우리가 좋은 걸 자기가 원하는 걸 하다 보면 아무리 과제물이 많아도 힘든 줄 모르는데, 이게 이제 학점 따기로 하면 상당히 힘들다고 느꼈잖아요. 그래서 가능하면 즐거움을 가질 수 있도록 많이 얘기하고 있고요. 주변에서 벌어지는 많은 그런 대중문화물을 동영상 자료를 통해서 많이 보여주고 있고, 그들이 실제 창작하게 만듭니다. 그러다 보니까 과제물은 많다 그래도 상당히 그 많은 것에 대해서 성가스럽게 생각하지 않고 잘 따라와 줘서 기본적으로 즐겁게 하고 창의적으로 하라고 하는 것이 어느 정도 학생들에게 좀 인식되고 있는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가장 고민하는 건 학생들이 쉽게 습득하고 오래 습득하고 즐겁게 습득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그러려면 아무리 좋은 내용도 학생들이 즐겁게 수업을 듣지 않으면 그런 효과가 굉장히 무의미하기 때문에 저는 가능하면 수업 시간에 좀 부드러운 분위기, 그 다음에 즐겁게 느낄 수 있는 분위기를 여러 가지 세팅 장치를 많이 합니다. 그래서 처음 시작할 때는 학생들이 전 수업에 대해서 자기네들이 가지고 있는 느꼈던 거, 그런 부분을 후기라고 하는 그 장치를 통해서 가서 발표하게 하고, 그 다음에 그 수업 들어가기 전에는 중요한 포인트를 잘 설명할 수 있는 동영상을 발굴해서 학생들한테 틀어주고, 그 다음에 각각의 수업에서 중요한 포인트를 가르쳐주고, 그 다음 포인트대로 인식했는 것을 이제 전체 수업 끝 마무리에 정리해주면서 학생들이 그 한시라도 좀 싫증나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나름대로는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늘 우리 학생들한테 얘기하는 거는 수업을 좀 즐겼으면 좋겠다. 수업을, 물론 학점이라는 건 굉장히 중요하지만 실제로 자기가 좋아하는 수업, 대중문화는 누구나 많이 좋아할 수 있는 수업입니다. 그래서 좋아하고 그 다음에 좋아하면은 즐겁게 해라. 그 다음에 여러 가지 과제물도 좀 창의적으로 해라. 그러면 즐겁고 그 다음에 자기가 몰두할 수 있고 창의적으로 한다면 대중문화 수업뿐만 아니라 어떤 수업도 학생들은 거기서 상당히 많은 그 결과를 얻어내고, 그 결과를 얻어내게 되면 상당히 만족감을 얻게 되고, 만족감을 얻게 되면 그래도 대학교 다니는 동안 저희가 대학생으로서의 어떤 그런 뿌듯함을 좀 느낄 거라고 생각합니다.